시진핑에게 과연 권력 집중의 명분은 있었을까? 모택동과 등소평은 항일전쟁과 국공내전을 직접 거치며 중국이라는 국가를 실제로 만들어낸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전쟁과 혁명이라는 극단적인 환경 속에서 당과 군, 그리고 국가를 함께 구축한 중국 현대사의 출발점에 서 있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물론 모택동은 대약진 운동과 문화대혁명이라는 심각한 과오를 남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국가를 건국한 인물이라는 건 역사적 위치 자체를 부정하기는 어렵습니다. 등소평 역시 권력의 전면에 서기보다는 뒤에서 방향을 설계하며 개혁 개방을 통해 오늘날 중국 체제의 틀을 만든 인물입니다. 이 두 사람에게는 권력을 집중할 수 있었던 분명한 역사적 배경과 명분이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시진핑은 다릅니다. 시진핑은 최고 지도자가 되기 이전까지 당내에서 압도적인 세력 기반이나 중국 현대사에 남을 만한 결정적인 업적을 축적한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집권은 혁명 세대의 자연스러운 계승이라기보다는 장쩌민 계열과 후진타오 계열 사이에 이루어진 당 내부의 정치적 조정과 타협의 결과에 가까웠습니다. 이 때문에 시진핑의 출발선은 처음부터 안정적이지 않았습니다. 집권 초기부터 그의 권력은 언제나 흔들릴 수 있는 구조 위에 놓여 있었고, 이는 곧 지도자 개인의 불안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불안 속에서 시진핑이 선택한 방식은 권력의 분산이 아니라 권력의 집중이었습니다. 반부패 운동이라는 이름 아래 정치, 군부, 당 조직 전반에서 기존의 세력 균형은 해체되었고 권력은 점점 한 지점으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권력을 집중했느냐의 여부가 아닙니다. 핵심은 그 권력 집중이 어떤 역사적 성과와 사회적 합의를 통해 정당화될 수 있냐는 점입니다. 중국 정치에서 권력은 언제나 존재해왔지만 그 권력이 오래 유지되기 위해서는 항상 그에 상응하는 명분과 설명이 필요했습니다. 시진핑의 권력은 강해졌지만 그 정당화의 논리는 여전히 논쟁의 대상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질문은 단지 한 지도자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 앞으로 중국 권력이 어떤 방식으로 작동할 것인가를 가늠하는 중요한 기준이기도 합니다.